네, 안녕하세요. 정쉬차입니다. 9월 13일 월요일에 할 종목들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9월 10일 날 기준봉을 세운 종목을 찾았더니 한 종목 나왔습니다. LS네트웍스라는 종목 나왔고요. 이 종목 보도록 할게요. 일단 1차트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올랐다가 눌림 강하게 주고 121선에서 이제 반등 나오면서 강하게 지금 나왔죠. 거래량이, 차트 분석에서 제일 중요한 게 거래량인데 거래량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좀 중요한 라인이죠. 여기가 못 올라가고 있다가 본격적으로 올라가서 강하게 나온 라인, 여기가 되게 중요한 라인인데 그 라인 지금 위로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매수는 여기보다 조금 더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양봉 이 기준에 종가 근처에서 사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근처 종가에서 사면 괜찮을 것 같고요. 지금 어쨌든 60선 위에 올라왔으니까 사실 60선 밑으로 안 내려와 주는 게 오히려 더 낫죠. 여기서 지금 지지라인을 하다가 여기서 그냥 슈팅이 나와서 이렇게 올라가 주는 모습이 좋고, 여기까지 내려와 준다면 어차피 사긴 하는데 이 라인이 무너질 수 있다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라인이 살짝 무너졌다가 다시 올라오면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서부터 잡아서 들어가서 한 10라인이나 22선이 이렇게 돌아서 올라오는 거 보면서 매수를 하면서 좀 기다리면서 여기 돌파할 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주차트 다시 볼게요. 주차트를 좀 늘려서 볼게요. 옛날에는 어땠나? 예전에 굉장히 와우, 어마어마하네요. 14만원 다 사던 주식이었는데 유상증자나 무상증자 같은 것도 아마 했겠죠. 설마 그런 거 없이 그냥 이렇게 내려왔을 것 같진 않은데.
네, 유상증자 뭐 이런 거 다 했겠죠. 차트가 지저분해 보이니까 일단 뺄게요. 배당락 권리락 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아주 옛날에 여기가 뭐 이랬다, 뭐 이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정보는 아닌 것 같고요. 지금은 여기, 그리고 여기 박스권이 되게 큰 박스권이 있었다가 밑으로 가서 지금 여기 계속 바닥권에서 있었네요. 그죠? 이렇게. 근데 이 가격 차이도 거의 7배라서 바닥 찍고 다시 올라오는 모양새. 그리고 중요한 라인을 하나 그어보자면 지금 가격대에서 중요한 라인은 여기 같아 보이죠? 여기 이렇게 또 박스권, 네, 여기 박스권으로 움직였잖아요. 3년 동안. 네, 이 라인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 안에서 좀 움직이면서 모아서 뭐 뚫고 올라가더라도, 네, 여기 안에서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면 좀 괜찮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분할 매집까지는 아니고 분할 매수 정도까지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4,000원 선에서 20주 이평선 타고 올라와서 지금 이런 모습이고요. 가게하고 한 번 정도 더 밑으로 내려올 것 같긴 하네요. 눌림을 더 줄 것 같긴 한데, 예, 거기가 아마 4,100원이나 여기 뭐 최악의 경우에 뭐 120선 근처, 뭐 20선 근처 그 정도까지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30%, 30% 또는 뭐 50%, 50% 잡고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가가 60선 위에서 시작을 해서 여기 종가를 이날 금요일날에 종가를 근처에 가서 위로 뚫고 올라가면, 네, 굉장히 괜찮은 모양새가 나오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는 봉의 밀집도가 별로 없는 구간이죠. 여기가 보시면 여기가 아마 딱 꼬리일 거예요. 그렇죠. 딱 꼬리죠. 여기 위에는 봉의 밀집도가 좀 있는 편이고, 여기서 돌파하면은 뭐 이렇게 좀 어느 정도까지 위로 이렇게 가졌다 다시 눌림이 나거나 뭐 하겠죠. 아무튼 여기 보시고, 목표가는 한 이 정도 잡으시면, 여기 꼬리의 상단 정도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하나 더. 거래량 보실 때, 네, 거래량이 지금 박스권 쪽을 보셔야 되는데, 지금 박스권이 좀 상당히 애매하죠. 네, 여기도 이렇게 박스권 밑에서 있었던 박스권은 이쪽이고요. 그리고 아무튼 이 밑으로 내려와서 이 운행하는 기간 중에서 가장 큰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네, 괜찮아 보여요. 여러 군데 걸쳐 있네요. 여기는 쉬운 구간, 어려운 구간 때문에 그러는 거고, 박스권이 대충 이렇게 그려져 있고, 밑에는 약간 좀 밀집도가 있고, 위에 이 부분부터는 밀집도가 좀 약하고, 여기도 약간 밀집도가 있죠. 몸통까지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까지 안 내려오고 한 60선 정도만 좀 다주고 이렇게 다시 위로 올라가면 네, 그때가 매수의 찬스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번 주는 추석이라서 좀 조심하셔야 돼요. 추석 때는 아무래도 좀 돈 쓰는 일들이 있다 보니까 주식 쪽에서 아무래도 돈이 좀 빠져나갑니다. 뭐 예전에는 코로나 전에는 직접 뭐 고향집 내려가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좀 더 많이 빠져나갔었는데, 지금은 아마 그렇게 그 정도까지 많이 빠져나가지 않을 거고, 고향 가시는 분들도 그렇게 많지 않을 거니까 부모님한테 뭐 용돈 정도는 보내드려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빠질지 뭐 보너스 나온 데서 뭐 그냥 해결이 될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쨌든 좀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추석 끝나기 전까지는 어쨌든 돈이 좀 빠져나가고 뭐 돈이 들어오진 않을 거니까 주식시장 쪽으로 네, 조심해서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오후 매매 쪽에서 좀 조심을 하시고요. 아침에 좀 되는 거 보시고 거기서만 좀 하시고, 매수는 가급적이면 오후 시간에는 안 하시는 게 좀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